봐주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평가해 주는 거지 욥이 완벽하다는 말 아닙니다. 인간이 완벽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그렇게 봐주는 것은 욥은 나의 자녀라는 말이죠. 욥은 내 거라는 말이죠. 욥은 하나님의 자존심이라는 말과 똑같은 겁니다. 자, 봐라. 욥 자체는 그렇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 욥을 그렇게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 한번 손대봐라. 생명은 절대 손대지 마라. 우리가 사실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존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 거죠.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우리가 의로워져서 의로워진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해주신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여러분들 복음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신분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변화시켜 놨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격은 아직 덜 떨어졌습니다. 아직 모자랍니다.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저도 정직하지 않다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존재를, 우리의 신분을 하나님이 의롭다고 그냥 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먼저 찾아오시고 우리를 택하시고 그렇게 해놨다는 말입니다. 이것 때문에 사탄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의 생명을 해할 수 없게 됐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우리의 생명을 해하지 못하도록 도대체 그 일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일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사탄의 권세를 다 멸하셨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우리 생명을 사탄은 함부로 손대지 못하게 해놨다라는 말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보십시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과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려. 죽음의 세력을 잡고 있는 그 마귀를 멸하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 모든 사탄으로부터 생명을 예수님 안에 두게 하심으로써 사탄은 우리의 생명은 못 만지게 그렇게 해 놓으셨다라는 말입니다. 사탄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참 치사합니다. 사탄이 왜 치사하느냐 하면요, 그 죽음을 하나의 볼모로 딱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과 기독교의 차이가 뭔지 아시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죽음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죽음이라는 것을 볼모로 딱 잡고 있습니다. 그거 딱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그게 두려우니까 사탄이 다 무서운 거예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죽음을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목사님, 하나님 앞에 빨리 갔으면 좋겠다고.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닙니다. 허투루 하는 말이 아니고 그거는 저는 신앙의 고백으로 듣습니다. 이제 살 만큼 살았으니까도 아닙니다. 생명이 안, 안 죽음이 안 두렵다는 거죠. 근데 불신자들은 죽음을 볼모로 딱 붙잡고 있기 때문에 다 두려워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탄을 왜 제가 치사하다고 이야기하느냐 하면요, 그 사람의 그 사망, 죽음, 이걸 볼모로 딱 잡고 인간 위에 군림하고 있기 때문에 하는 말이에요. 인간은 본래 하나님께서 형상으로 만들었지만 결국 사탄의 속임수에 의해서 죄를 짓게 되고 그 죄의 결과가 죽음인 것입니다. 죄의 결과가 사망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게 꼬셔놓고 사망에 빠지게 해놓고 사탄은 그 죽음, 사망 그것을 볼모로 딱 잡고 오늘날 모든 세상 인간들 위에 군림하면서 어쩔 수 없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사탄의 속임수에 어쩔 수 없이 속아 넘어가고 질질 끌려다니고 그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안타까운 일이죠. 히브리서에도 뭐라 그럽니까? 오 장, 아, 요한 일서 오 장 십구 절에 보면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여 있지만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속해 있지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악한 자 안에 처해 있다. 처해 있다는 이 말은요, 어떤 세력에 눌려가지고 뻑 하고 누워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냥 뻑 하고 누워있는 상태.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 전도해야 된다는 말이 그런 거예요. 그들도 하나님 안에 속할 수 있도록 그 죽음이라는 볼모에 붙잡혀 있는 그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게 하는 것이 우리가 복음 전하는 건데, 그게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는 거냐 하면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사망의 권세를 붙잡고 있는 죽음의 세력을 잡고 있는 그 사탄을 예수님께서 물리칩니다. 그 물리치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제 주님, 예수님 앞에서는 힘을 못 쓰는 거죠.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인인 인간의 죄를 예수님이 다 뒤집어 써버리고 우리가 죽어야 될 것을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셨죠.
죽어서 끝났다면 우리가 죄 없는 존재로 끝날 수밖에 없지만 그 예수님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고 그 사망의 세력을 잡고 있는 사탄의 궤계를 물리침으로 이제 생명의 볼모로 잡고 있던 자들을 그 생명 가지고 장난을 못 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아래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죽음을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왜? 이 죽음은 단순한 육체적인 죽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의 영은 이미 예수님 안에서 살아서 오늘도 이 자리에 와서 함께 예배 드리고 있는 거고요. 설사 우리의 육체가 조금 있다가 흙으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이 육체는 다시 살아날 줄을 우리는 분명히 믿기 때문에 죽음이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사탄은 본래 인간들을 죽음이라는 볼모로 잡아놓고 그 위에서 군림하며 장난치고 속이고 그들을 질질 끌고 저 멸망의 길로 가려고 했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그 죽음의 세력을 잡고 있는 사탄을 완전히 괴멸시켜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은 죽음의 볼모에 붙잡혀 있지 않는 그 죽음으로부터 자유를 누리고 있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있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은 지금 사탄의 지배를 받지 않고 있는 거고, 몸은 장난칠 수 있지만 우리의 생명은 결코 사탄이 마음대로 할 수 없음을 믿으셔야 합니다. 사탄은 오늘도 끊임없이 제일 좋은 작전이 속이는 작전이에요. 거짓의 아비라 그래요. 얼마나 잘 속이는지 몰라요. 자꾸 속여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이 약한 자들이 그런데 속혀 넘어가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생명까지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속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일을 당하면 어머나 어머나 두렵고 근심되고 걱정되고, 이거 다 사탄의 전략입니다. 그런데 속아 넘어가지 마셔야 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 사탄의 궤계를 다 물리쳐 놓았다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그 모든 유혹들과 속임수에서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죽음의 권세인 사탄을 완전히 이겨버렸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갈 수 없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지 더 이상 사탄에 속해 있는 자들이 아님을 분명히 아시고, 하나님에 속해 있는 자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을 사탄이 장난치지도 못하고 찝쩍거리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이 절대로 그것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분명히 알고, 사탄이 여러분들을 속이더라도 속임수에 넘어가지도 않을 뿐더러 절대 지지도 않을 거라는 그 믿음 가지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직까지 복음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죽음 때문에 두려움에 잡혀 있지만 우리가 먼저 예수님 안에 있기에 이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에게 전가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그 죽음이라는 두려움에 붙잡히지 않도록 사탄의 궤계에서 놓임받고 복음 안에 자유를 누리는 사람들 많이 생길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온 주의 백성들 가운데 아직까지 믿음이 연약해서 죽음의 두려움에 떨고 있는 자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그 모든 궤계를 다 물리치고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